뉴스특보의 뉴스승현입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소식부터 아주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인터넷 최강자 햄튜브 씨가 유명 유튜버인 절친 해쭈 씨의 생일을 까먹었다는 소식입니다. 그로 인해 많은 구독자들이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네, 현장에 나가 있는 쭈친 기자.
유튜브 씨.
쭈친 기자.
어떻게 감히 어찌.
해쭈예요.
아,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쭈친 기자입니다.
쭈친 기자, 욕하면 안 돼요?
아, 예.
무서워.
저는 지금 햄튜브 씨 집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본인에게 직접 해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번에 저의 절친인 유튜버 해쭈 씨의 생일을 까먹은
뭐 말을 해. 주제, 씨.
나쁜 친구, 저 좀 맞아야 돼. 나쁜 친구 햄튜브입니다. 해쭈야, 미안해. 미안해. <laughs>
햄튜브 씨 본인 생일은 일주일 전부터 챙기시면서 절친인 우리 해쭈님의 생일은 밤 열한 시가 돼서야 축하하신 점 해명 바라겠습니다. 뒤지고 싶지 않으면.
아, 네. 이처럼 친구의 생일을 자주 까먹는 저 같은 어리버리한 우리 어리버리 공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절친의 생일을 까먹었을 때 사과하는 법 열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뭐야, 갑자기 다른 컨셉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사죄하는 법 열 가지.
뉴스 컨셉 끝났어요? 저 퇴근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당신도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왜?
첫 번째, 일 년 동안 잠적한 뒤 다음 생일날 서프라이즈를 해준다. 생일은 하루만 지나도 생일이 아니게 되기 때문에 진짜 사죄를 하고 싶다면 일 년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해쭈입니다. 본인을 캐스팅하지 못한 관계로 제가 해쭈 역할을 하겠습니다.
뭐야, 너 어디 가?
나중에 설명할게. 지금은 그냥 잠깐 잠적해야 할 일이 있어.
밥은?
아까 먹었지?
음, 음, 일단 저녁은?
아, 잠적해야 된다니까 뭐 밥이야. 안 먹어.
그 화를 내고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그렇게 나는 일 년 동안 잠적했다. 오직 해쭈의 생일만을 기다리며.
일 년 뒤.
드디어 오늘이다. 깜짝 놀래켜줘야지.
음, 나는 해쭈다. 아우, 피곤해.
서프라이즈!
아!
축하해, 해주야.
야, 나는 네가 죽은 줄 알았어, 임마.
잠시만.
두 번째, 삼백육십오 일이 너의 생일이라고 일 년 동안 매일매일 축하해준다. 솔직히 생일만 중요합니까? 소중한 친구에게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나에게 있어선 매일매일이 너의 생일이다 라고. 잠시만. 정신 알아 몰라!
해쭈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 문자 전송! 해쭈야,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해쭈야, 오늘 뭐해? 나랑 커피 한 잔? 막 이래. 크크크. 해쭈야, 축하 축하. 오늘도 축하 축하야. 해쭈야, 축하해. 오늘도 새로운 날이 밝았어. 해쭈야, 생일 축하해. 이크크. 지났구나? 으, 미안 미안. 막 이래. 해쭈야, 축하해. 오늘도 새로운 아름다운 날이 시작되었어.
해주야, 자?
답장이 없네. 아무튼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이야.
몇 달이 지나도록 답장이 없네. 이상하다. 전화해볼까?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차단되었습니다. 당신은 차단되었습니다.
그렇구나. <laughs> 차단되어 있으니 답장이 없지. <laughs> 당연한걸. <laughs> 나도 참 어리버리 공주님 맞구나. <laughs>
세 번째, 회심의 사과 이벤트를 준비한다.
말로만 사과하실 겁니까? 절친의 생일을 까먹었는데? 행동으로, 온몸으로 사과해야 합니다. 사과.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네 번째, 눈물의 셀프 비디오를 찍어서 유튜브에 올린다.
해쭈야, 내가 바보 천치야. 나는 해산말미자리야. 나는 구름이 똥가루 냄새 맡을 자격도 없는 나쁜 친구야. 해쭈야, 미안해. 사랑해.
다섯 번째, 손이 발이 되도록 빈다.
해쭈야, 내가 바보 천치야. 나는 해산말미자리야. 나는 구름이 똥가루 냄새 맡을 자격도 없는 나쁜 친구야. 해쭈야, 미안해. 사랑해.
여섯 번째, 친구의 화가 풀릴 때까지 맞는다.
나, 나, 아, 나, 나, 나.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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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뿌잉, 뿌잉.
일곱 번째, 시차 때문에 늦었다고 여기는 아직 사월 칠일이라고 뻥친다.
사실 우리가 사는 이 지구에는 나라마다 시차가 있잖아요. 그죠? 같은 동네에 산다 그래도 친구가 시차가 없는 곳에 살아도, 같은 동네에 살아도 우리 집만은 아직 네 생일이다 라고 뻥을 치면은 그래도 뭐 친구가 자비롭게 넘어갈 만한 그런 확률이 조금은 있지 않겠습니까? 없겠네요.
여덟 번째, 오히려 뻔뻔하게 너도 내 생일 모르잖아 하고 엄포를 놓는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오히려 뻔뻔하게 행동하면은 안 되겠, 음, 안 되겠네요.
아홉 번째, 그냥 솔직히 깜빡했다고 고백한 뒤 사과한다.
그냥 사과하세요. 솔직하게, 대장부답게 내가 깜빡했다, 미안하다, 제발 용서해달라 인정하고 늦었지만 생일 축하한다, 정말 생일 축하한다, 해쭈야 사랑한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진심을 전해서 사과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아닐까요? 해쭈야, 미안해. 내가 어떻게 네 생일을 깜빡할 수가 있는지. 참, 나 완전 어리버리 공주님이야. 이제 나에겐 매일매일이 사월 칠일이야. 미안 미안해. 화가 풀릴 때까지 때려도 좋아. 손이 발이 되도록 빌게. 부디 용서해줘. 해쭈야, 사월 칠일 너의 생일을 정말 정말 축하해. 조금 늦었지만 이제 그만 용서 그런 거 해줄래? 막 이래. <laughs>
누구세요?
안 되겠네요.
열 번째, 유튜브에 사죄하는 법 열 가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린다.
유튜버라면 사과도 컨텐츠로 만들어서 할 것. 그것이 바로 유튜버의 법칙!
오케이. <laughs> 돌아갔다.
방귀 낀 놈이 성낸, 성낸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 방귀 낀 놈, <laughs> 방귀 낀 놈이? 방귀, 방, 방귀, 방귀, 방귀. 일곱 번째, 시차 때문에 늦었다고 여기는 아직 사월 칠일이라. <laughs> 유튜버라면 사과도 컨텐츠로 할 것. 해쭈! 해쭈! 아, 나, 나, 아, 냐, 나, 냐, 왜, 왜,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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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이게 맞는 장면이에요.
더 못 들어가겠는데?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이거 어떡하냐? 다시 다시.